아, 아, 어, 이제 흥선대원군부터 어, 강화도 조약까지 그 과정을 살펴볼 건데, 음, 일단 조선 후기는 총 많이 나눠져 있는데, 일단은 첫 번째를 보면 흥선대원군 이 사람으로 보면 된다. 흥선대원군이 조선에 많은 영향을 끼쳐서 조선 후기 때 그래서 좀 많은 영향을 끼치는데, 어, 일단 이십구 세기 조선의 상황을 보자면 좀 많이 개판인 상황? 약간 어지럽다 라고 딱 해도 될 정도로 어, 정치는 이 세도 정치로 정치가 아주 어지럽혀져 있었고, 음, 이 세도 정치 때문에 왕권이 매우 매우 약했다. 매우 약했다라는 걸 알면 되고, 경제적으로는 이 세도 정, 세도 가문들이 이제 삼종의 문란을 일으켜서 전정, 군정, 환곡. 전정은 땅, 그리고 군정은 군대, 환곡은 그 사채업자, 이자를 매우 불리는 거 있고, 그리고 사회는 이렇게 경제가 너무 못 사니까 사회적으로는 농민봉기가 일어났다. 그리고 이제 바깥에서는 바깥에서는 이제 서양 세력들이 이렇게 막 쳐들어오는데, 아, 이쪽으로 막 진짜 이양, 이양선, 이양선이라는 그 서양 세력들의 배들이 점점 접근을 해보면서 이제 개항을 요구한다 라고 하면 생각을 하면 되고, 그리고 이제 이때 이제 고종이 즉위를 하는데, 고종은 흥선대원군의 아들인데, 이 흥선대원군이 왜 왕도 아닌데 정치를 해줬냐? 그 이유는 고종이 이제 좀 많이 어려서 이제 대신 정치를 해주는 수렴청정의 약간 그런 의미로 보면 되고, 그리고 이제 흥선대원군이 이제 이제 국내로 크게 국내로 구외로 국외로 이제 정 저기 개혁을 하는 걸 보면 되는데, 어, 일단 국내로는 개혁 정치가 총, 총 그 크게 두 가지로 민생안정과 왕권 강화, 크게 두, 두 가지로 나눌 수 있고, 그리고 이제 국외는 이제 이 통, 상, 수교 거부 정책인데, 어, 이게 사실상 쉽게 말하면 무역을 하지 않겠다 이 말이지. 서양 세력의 어, 개항 요구를 거부하겠다. 그러니까 개항을 하지 않겠다라는 약간 어려운 말을 쓴다. 아까 말했던 이양선 출몰했고, 천주교라는 약간 이제 외국세, 외국에 있는 그 종교가 많이 이제 퍼지는데 이게 마, 막대한 영향을 끼친다. 자, 해서 이제 표를 보면은 어, 통치제도 정비랑 경복궁 중건, 삼정의 문란 개혁이 있는데, 아, 서원철폐도 있다. 이 네 가지로 나눠지는데, 이 네 가지에서 이 두 가지, 이 두 마리는 왕권 재확립이다 라고 생각하고 잘 듣고, 이 두 가지도 얘는 이제 민생 안정해주고 이렇게 민생 안정도 해주고, 얘 둘을 동시에 해주는 게 매우 중요한데, 이게 만약에 왕권이 더 세지면은 민생은 더 살기 힘들어져서 사람들이 화가 날 때 이제 군중들이 매우 빡쳐서 이제 음, 들고 일어나겠지. 그래서 이제 그 약간 오 대오 비율로 아주 정치를 잘했다라는 측면을 보면 되고, 자, 이제 보면 되는데, 이 흥선대원군이 세도 가문 정치에서 어떻게 정치를 했는가. 이때 보면은 세도 정치가 지금 매우 매우 그거 할 텐데, 어떻게 하면 이렇게 흥선대원군이 세도 정치를 타파하는 정책을 쓸 수 있는가. 어, 좀 쓸데없는 얘기인지 모르겠는데, 이 흥선대원군은 어, 원래는 어, 주요 인물 중에서 아니었어. 지, 주요 인물이 아니었다 이 말이지. 그러니까 세도 가문이 보기에는 흥선대원군은 어, 얘는 뭐, 뭐 그렇게 막 큰 인물이 될 것 같지 않다. 위험적 요소가 아니다 생각하고 내비뒀는데, 얘가 고종이 왕이 되니까 이제 탈바꿈을 하는 거지. 그래서 세도 가문에서 살아남고 세도 정치, 그러니까 세도 가문을 정치에서 배제시켜버려, 배제시켜버리는 아주 놀라운 상황이 펼쳐진다. 그리고 이 첫 번째 안에 있었고, 세도 정치를 타파한다는 거 생각하면 되고, 그리고 이제 대전해통이라는 것을 평창하는데 이거 모르는 사람이 진짜 많더라고. 이게 뭐냐면 아, 우리 조선 초기에 그 법전을 만드는데 그게 바로 경국대전이고 조선 초기, 얜 초기고 얜 초기고 이 속대전은 후기인데 어, 이거를 하나로 통합한 거? 그게 바로 그게 바로 그 대전해통이라고 보면 된다. 라고 알면 되고 이 둘을 하나로 통합했다. 라고 생각하면 되고 그리고 우리 왕건강을 알려면 이제 무언가를 없애야지. 없애야 되는데 어, 비변사라는 걸 없앴는데
저기 너 근데 왜 안경 안 써?
어마어마어마.
응?